기출문제가 또 다른 예상문제다. 2023년 대비 기출족보 1500제 플러스 선지 OX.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정말 힘들어하시는 고대 문화 OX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10개로 나왔는데 여러분 이거 하다 보면 되게 쉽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왜? 우리는 이론을 공부했고 이어서 기출족보 기본편에서 고대 문화 관련 기본적인 문제를 풀어봤잖아요. 이제 다시 한번 마무리 복습으로 아, 별거 아니구나 이걸 느끼는 시간입니다. 자, 1번 고구려는 영양왕 때 이문진이 유기를 간추려 신집 5권을 편찬했다. 어쨌든 영양왕 때 신집. 그리고 이문진은 몰라도요. OX 옵니다. 자, 그러면 자, 참고. 자, 역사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백제는 4세기 근초고왕 때 서기였고요. 신라는 6세기 진흥왕 때 국사였고 고구려는 자, 7세기 영양왕 때 신집이었습니다. 자, 2번 진성양 때 시무십절 올린 인물은 낙랑비 서문에서 자, 삼교 회통의 사상을 보여줬다. 여러분, 진성양 때 시무십조 올린 자, 시무 10여 조를 올린 인물은 최치원이고요. 최치원의 자, 비문 중에 낙랑비 서문 되게 중요하죠. 여기서 삼교란 유교, 불교, 도교에 대해서 언급했기 때문에 삼교를 회통, 즉 삼교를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이참에 우리가 봐야 될 게 뭘까요? 자, 이제 뜨는 화보, 뜨는 자료가 뭐예요? 바로 자, 이 낙랑비 서문입니다. 여러분, 간추린 서문학 사료집 바로 75번이에요. 최치원의 낙랑비 서문 같이 읽어볼까요? 나라에 현묘한 도가 있으니 풍류, 즉 화랑도 얘기하고 있죠. 화랑도를 풍류라고 한다. 칠로 이는 삼교, 즉 유교, 불교, 도교가 섞여 있다. 자, 들어와서 집안에서 효를 행하고 나라의 충성함은 노나라 사고는 몰라도 돼요. 어쨌든 효, 충성, 이건 무슨 사상이에요? 유교죠. 자, 하였다고 자랑함이 없는 일을 하고 말 없는 가르침을 행하는 거, 이거는 뭡니까? 도교 사상이죠. 주나라 주사 몰라도 돼. 자, 모든 악을 짓지 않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하다. 자, 착하게 살라. 이건 불교 얘기죠. 그래서 바로 화랑도 정신에는 유교, 불교, 도교 세 개의 사상이 섞여 있다라는 이게 낙랑비, 즉 화랑도 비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낙랑비 서문이라고 얘기하는 이 최치원의 글 중요합니다. 자, 3번 무예가를 짓고 무지몽매한 백성들까지도 모두 부처 이름을 알고 나무 아미타불 염불하게 했어. 염불. 나무가 뭐야? 가겠습니다는 자, 산스크리트어고요. 아미타불은 서방정토, 죽어서 극락에 계실 그 부처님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한국 불교는 현세 구복적이지만 이 불교는 즉 아미타불, 이 신앙은 내세 구복이었죠. 그래서 아미타불 또는 정토정, 내세 구복 사상을 자, 백성들에게 알려줬습니다. 자, 이 승려가 누구야? 자, 바로 원효고. 원효는 자, 여러분 신문화 쟁론뿐만 아니라 대승기 실론서, 금강삼매경론, 신문화쟁론 같이 얘기해 주십시오.
불교의 대중화를 처음으로 이뤘던 스님이기도 하죠. 자, 4번 중국 유학에서 돌아와 부석사를 비롯한 여러 사원, 낙산사도 세웠고요. 등등등. 이 승려는 모든 것이 한마음에서 나오는 일심사상을 제시하면서 화엄일승 법계도를 만들었다. OX, OX 생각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한마음에서 나오는 일심사상, 이거는 원효의 사상이죠. 그러면 자, 부석 중국에서 돌아와서 유학 갔다 왔어. 원효 스님은 유학도 가지 못했지? 자, 유학 갔다 와서 부석사, 낙산사 관련된 스님은 의상이었고요. 자, 한마음에서 나온다 일심사상은 원효고요. 그럼 의상은 일찍다 다지길의 화엄사상이죠. 일찍다, 즉 하나가 즉 전체요. 다, 전체가 즉 하나다 라는 화엄사상은 왕권 강화에 기여했고, 또한 자, 화엄일승 법계도라는 책을 만들었고, 그래서 원효와 의상은 여러분 다시 한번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해요. 불교가 정말 잘 나오는데 나왔다면 원효 의상이지. 자, 5번 신라 국왕에게 황룡사의 구층탑을 세울 것을 건의한 승려는 대국통으로 있으면서 계율을 지키는 일에 힘썼다. OX, O죠. 누구의? 자장의 계율종입니다. 자, 여러분 황룡사를 지은 신라 국왕은 진흥왕이고요. 황룡사의 구층탑을 세운 것은 선덕여왕입니다. 그래서 선덕여왕 때 여러분 이 황룡사 구층목탑 호국불교 상징 기억해 주셔야 되죠. 그 다음에 이 황룡사 구층목탑은 나중에 고려 몽고 침입 때 몽고에 의해서 불태워졌습니다. 목탑이었기 때문에 불태워졌죠. 자, 6번 세속오계를 작성한 승려 누구예요? 원광 스님이죠. 자, 왕에게 이 수나라의 군사 청하는 글을 바쳤다. 이게 걸사표고요. 자, 둘 다 원광의 업적이잖아요. 이 왕은 진평왕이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원광이 진평왕의 요구로 수나라의 군사 요청하는 걸사표를 바쳤고, 이거 결과 수나라는 다시 한번 고구려를 쳤습니다. 이게 바로 2차 여수전쟁이고, 그 결과 자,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이 612년에 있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원광의 걸사표 이후에 자, 살수대첩 꼭 같이 연결시켜서 공부해 주십시오. 자, 7번 고분 얘기죠. 자, 황남대총, 호총과 같은 신라의 돌무지 덧널 무덤은 고구려 백제 영향을 받았다. OX, OX, O예요, X예요? 진정 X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정 X? 진정? 네, 맞습니다. 여러분 소신을 가지십시오. 자, X죠. 신라의 돌무지 무덤은 오로지 신라에만 나오는 거고요. 4세기부터 6세기 있었습니다. 자, 신라의 돌무지 무덤은 일단 무덤 규모가 무지무지 크다. 자, 두 번째, 자, 합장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로 단장, 한 무덤만 나온다. 그래서 신라의 오릉이 나온 게 바로 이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자, 규모가 크다 보니까 자, 이거는 무지무지 규모가 크다 보니 도굴이 어렵고 그러다 보니 수많은 많은 부장품을 자, 남겼다는 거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오로지 신라에만 나오는 돌무지 덧널 무덤. 자, 화보가 보이시죠, 여러분? 이 화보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자, 이어서 자, 8번 공주 송산리 고분 군 중 하나인 무령왕릉에는 피장자 알려주는 지석이 발견됐다. 자, 공주 송산리 고분군은 굴식 돌방 무덤이 대부분인데 그중에 벽돌 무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무령왕릉과 육호분이죠. 자, 여러분 육호분은 주인공을 모르니까 육호분이라 불러요. 무령왕릉은 무령왕이라는 주인공을 아는 거죠. 왜? 피장자 알려주는 지석이 발견됐죠. 영동 대장군 백제 사마왕의 무덤이라고 나옵니다. 백제 사마왕과 그의 부인의 무덤. 그래서 OXO죠. 자, 이참에 그러면 참고 표시 피장자를 확인시켜주는 무덤은 무령왕릉과 함께 발해 정혜공주와 정혜공주 무덤, 그리고 통일 직전에 신라의 귀족 어숙묘가 있습니다. 요것만 주인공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주인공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추정할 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정혜공주 무덤은 어떤 무덤 양식이에요? 네, 바로 벽돌 무덤, 자, 굴식 돌방 무덤이고 굴식 돌방 무덤입니다. 정효공주 무덤이 벽돌 무덤이고, 자, 통일 직전 신라의 어숙묘는 굴식 돌방 무덤이죠. 그래서 삼국시대 신라는 돌무지 덧널 무덤이고 통일 직전에 굴식 돌방 무덤이 두 개가 나오고 통일 신라로 들어가면 완전히 돌무지 덧널 무덤 사라지고 굴식 돌방 무덤 바뀌면서 무덤 주위에 둘레돌이 이루어지는 게 통일신라의 특징이죠. 9번 고구려의 고분벽화는 초기에는 사신도와 같은 상징적 그림이 많았고 후기로 갈수록 무덤 주인의 생활을 표현한 그림이 많았다. OX. 물 한 잔 먹을 동안 OX 생각해 보십시오. O예요? X예요? X죠. 어디가 틀렸어요? 초기와 후기가 틀렸죠. 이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해볼까요? 고구려 고분벽화는 후기에는 사신도 같은 상징적 그림이 많았고 초기에는 무덤 주인의 생활을 표현한 그림이 많아집니다. 자, 처음에는 여러분 생활도, 그 다음에 불교 수용 이후에 불교 관련 그림, 그리고 도교가 가장 늦게 들어왔잖아요. 마지막에 도교 관련 사신도가 나왔고, 자, 사신도 화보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사신도는 강서대묘의 현무도 북쪽 방위신이죠. 청룡백호, 자, 청룡백호 주작 현무, 이게 사신도인데 각자 동서남북 방위신이죠. 그래서 현무도 북쪽 방위신이었다는 거 놓치지 마십시오. 자, 굴식 돌방 무덤에 나오는 벽화죠. 자, 마지막 감은사지 3층 석탑, 불국사 3층 석탑, 화엄사 3사자 4층 석탑. 자, 중요한 키워드 3층, 3층, 3층. 이거는 통일신라 중대탑의 특징이고요. 자, 이 시기에 다각 다층 석탑이 많이 만들어졌다. OX, X죠. 통일신라는 3층 석탑이 주로 만들어졌고요. 물론 뭐 다른 석탑도 있어요. 그러나 3층 석탑이 주로 만들어졌고 다각 다층은 고려탑의 특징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화보 나가고 있어요. 감은사지 3층 석탑 화보, 불국사 3층 석탑 화보, 화엄사 3차, 3, 쌍사자 3층 석탑 화보와 함께 고려의 다각 다층의 석탑의 전형적인 예인 월정사 8각 9층 석탑. 이 그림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문화사는 화보로 보는 게 더 좋아요. 뽕도 잡고 알도 먹고 바로 화보와 함께 정확한 이론 확인해 주십시오. 자, 오늘은 고대 문화 보셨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고분 확인해 보시고요. 자, 문화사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선우빈이었습니다.